뒤에 잭스 확인, 뒤에 잭스 확인.
간다! Pentakill 가자!
이건 펜타 줘야지.
이건 펜타 줘야지! 어디 가냐 이! 안돼 안돼 안돼!
이건 펜타 줘야지.
펜타!
저 일부러 안 때린 거 보셨죠? 뭐야?
일단 8연패 듀오거든요.
멋있다.
자, 9연패로 갈 것인지.
어? 이거 갑니까?
아니요, 그냥 와드만 받고.
저 살짝 설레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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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갑니까 이거? 뽀삐 가는데? 저 이거 같이 가요. 케인 레드 하는 거 봤으니까 그거면 됐어. 케인 그냥.
선이랩 찍겠다는 마인드로 푸시하는데요. 약간
아, 괜찮아요. 저 2렙 줘도 돼. 2렙 줘도 돼. 왜냐면 미니언이 하나도 안 탔기 때문이지.
<laughs> 나 점멸 없는데?
일단 B4 오죠. B4 오죠. 일단 안 걸리지. 이거나 먹어라.
이것도 먹고 그거는 야무지게 드시고.
그렇지.
조금 에바, 조금 에바.
그렇지. 이거 삽 가능인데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땡기시면 되지 않나요? 어차피 제 그래 몇 초인가요?
아니 그랩이 없었다고요? 지금이니?
지금이구나.
지금이니?
아!
조금 서운했다 할까? 아, 가슴이 조금 뜨거워졌다가 식었는데 방금.
저 이거 일부러 안 가요.
어? 앞으로 긁어? 아, 근데 미니언이 너무 많다.
그러면 나도 못 참아. 이러면 나도 못 참아. 저도 못 참아요. 이러면.
이 새끼가?
저도 못 참습니다 이거.
참지 마! 아, 이거 안 잡으면 저 죽는 거였음.
이러면 저도 못 참아요.
인정? 안 잡으면 저 죽는 거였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킬 누가 먹어 상관해요. 누가 먹어 상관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히키코모.
가요?
노려볼만 하긴 한데. 오케이, 일단 집 찍어보세요.
아, 근데 노려보는 거 나쁘지 않긴 한데 쟤 안 나올 것 같아서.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이러면은 이러면 안 나가지. 이러면 나 안 가? 나도 안 가? 너도 안 가? 나도 안 가?
이거 잠깐만요. 가능할 것 같은데?
스트레스 돌아올 수도 있겠는데?
가자. 쓰레쉬 어디 갔니?
아, 다이아 지리네!
아, <laughs> 이제 와. 드디어 인정해주네.
아, 다이아 지리네! 아, 일단 여기까지만. 저는 일단 집을 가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이거 뽀삐 잘하면 죽겠는데? 나이스. 와우, 6렙을 찍으셨구나?
후. This is Pike. 지렸다.
그러니까 이거 뭐라니까? 그냥 서포터라니까, 이 사람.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전 정글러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정글러입니다. 이게 바로 무빙?
히키코모.
가는 중.
하긴. 일단 저 마나 없긴 해요.
까비. 일단 저는 뺨.
난 heal 줬고 heal 줬고 heal 줬고.
여기까지. 가능할 것 같은? 아, 까비. 이게 나이스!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확인 확인.
아, 이거 합 좋은데요? 어? 파이크 합 괜찮을지도?
아.
이거 아, 야무지게 먹어야 되는데.
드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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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셈.
오케이 오케이. 두 칸이나 먹어야지.
양보하는 편. 캐리어한테 양보하는 편.
오케이, 두 칸이나 야무지게 먹어야지. 세 칸까지 설마. 존나 맛있다. <laughs> 존나 맛있다.
적당히 이겼으면 됐지.
가는 중. 어?
아, 또 왜 이래.
와, 센스
I got you.
지렸다.
I got you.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야무지게 다 먹어버렸디?
어? 이걸.
한 칸 드세요, 한 칸 드세요.
감사.
여기 Q 긁으면 바로 끌어버려. 알고 있었다고. 자, 일로 끌고 와.
아, 얘는 왜 자꾸 이런 걸 하는 거야.
일로 끌고 와. 아, Q, 어, 뭐야? 와! 이거 제압kill. 아, 죄송합니다.
아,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혼자 신나서.
아, 조금 간다!
감사.
아, 뺏겼는데요? 까비. 거기 두 명.
괜춘 괜춘. 괜춘. 두 명 확인.
저 가는 중, 가는 중. 일단 케인 궁 있는 것 같긴 함.
확인. 뒤에 텔?
야무지게 먹어버렸고. 너도 궁 찍고 싶겠지. 하지만 찍을 수가 없어. 왜냐? 우린 피가 안 달 거거든.
아, 피가 다는 게 뭔지 몰라. 미안한데. 나 피가 다는 게 뭔지를 몰라.
그런 거 몰라. 그냥 다 죽어버려 그냥.
뭔지를.
끌려버려 그냥. 안돼, 내 궁 날렸다리.
왜 이렇게 재수없지?
아, 뭐. <laughs> 절대 안 맞지.
어, 깜짝아, 씨.
다스턴. 가는 중. 개지렸다 방금. 와. 오나?
어떻게 한번 끌어봅니까?
안 오네.
약간 그런 느낌? 괜찮아. 아야.
아픈데? 오우 shit.
아야. 오, 와우!
살짝 이거 뽀 선생 냄새? 확인. 뽀 선생 나이스.
아, 포탑! 아우, 안, 이게 포탑, 우와! 와, 포탑 이게 안 때려주네. 노렸죠?
에이, 뽀삐 저건 선 넘었지. B는 그 정도로 야 못하지 않아.
벽 박을 때,
럼블이 미드를 갔다? 럼블 잘한다.
럼블 개고수.
럼블이 잘하고, 이러면?
이거?
이러면?
오히려?
이러면?
킹히려? 설마 거기서 와드를 치는 행동은 하진 않겠지? 아, 아쉽네요.
그거 했으면 진짜 나이스?
와, 돼버린다고?
나이스. 이거 가지, 이거 가지. 이거 가야지.
일로 와야지.
오케이, 내가 먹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와드까지 야무지게.
나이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뭐야. 저러면 안 되지.
잠깐만. 미드가 또
저건 아니지. 저건 아니지.
죽었는데 저건? 궁이 없는데? 근데 이거 아리가 설마 포탑을 노린다면?
네. 아야. 지금 잠깐만.
바로 잘라버린다. 응징. 이 새끼가. <laughs> 이 녀석.
히키코모.
아, 좀 비켜봐요. 아, 좀 비켜봐요.
<laughs>
<laughs> 아니, 좀 나와봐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닙니다. 일부러 그런 건.
럼블, 럼블입니다. 럼블. 이거 일단 힐도 없어. 힐도 없어. 힐도 없어.
있는데요? 누가 없다 했어?
아, 제가 힐이 없다고, 제가.
아, 아니 이런 젠장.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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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달려, 도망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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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먼저 맞으면 나잖아.
<laughs> 아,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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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day.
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네, 메이데이. 나잖아. 이거 나잖아. 메이데이.
히키코모.
가볼만한데? 아씨, 잘못 찍었다. 에이씨. 선생님. 그건 좀.
와, 이게 안 튕겨?
아니, 아, 그건 좀. 아, 같이.
이게 안 튕겨?
원딜이 죽는다면 나도 같이 죽어. <laughs>
오케이. 이래서 듀오.
이거. 럼블 한번 럼블 이거 대포를 굉장히 탐낼 것 같은데?
럼블 한번 섞어봐요. 럼블 한번 섞어봐. 한 맞춰봐, 이거 우리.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무빙들 참 참신하구만. 여기서 이렇게 피해준다면 캐리.
아, 됐다, 이거. 내가 너무 앞으로 됐다. 너무 앞으로 갔다, 이거.
아니? 뗀 건 너인데? <laughs> 아니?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내가 좆된 아닌데?
뗀 건 너였지.
나는 일부러 앞으로 간 건데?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당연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죠. 점멸띠
이거는 좀 뒤에 잭스 확인, 뒤에 잭스 확인.
간다. 펜타킬 가자.
이건 펜타 줘야지.
이건 펜타 줘야지. 어디 가냐. 안돼 안돼 안돼.
이건 펜타 줘야지.
펜타
저 일부러 안 때린 거 보셨죠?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애로운 형상들을 제가 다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아하.
아니, 근데 왜 거기.